서른두 글자입니다.
헐 대박. 나 두 번 받았어.
열한 글자, 열 글자, 열한 글자. 곡 정보 드립니다.
곡 정보.
이찬혁 군이 작사를 했고요. 좋아하는 여자에게 초콜릿을 주며 주저리 주저리 하는 내용입니다.
아, 좋아하는 여자한테 초콜릿 주며 주저리 주저리 얘기한다.
이건 이렇고, 어, 저건 저렇고.
그러니까 이제 초콜릿이 좋은 점에 대해서 막 횡설수설하는 거지.
그런 것도 얘기하고.
그렇지. 횡설수설이지.
앞부분 가사입니다.
Get some 폴리페놀 잘 섞어 먹어. 코코아 가루 아니면 뭉친 거 씹을라.
폴리페놀.
폴리페놀이 뭐야?
자, 초콜릿에 들어있는 풍부한 그 항산화 물질이죠.
항산화.
자, 박사님 어떻습니까? 이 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건강 박사 그 주치 박사님.
예, 주치 씨, 폴리페놀 어떤 성분인가요?
폴리페놀은 당으로부터 이제 시작되는 성분으로서요.
네네.
사람들에게 이제 체력을 좀 보충시켜주는 아, 성분으로.
진짜로?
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진짜?
포도 같은 데도 많이 들어있고요. 아. 이제 과일 과일 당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죠.
네.
뭐야?
아, 진짜 의대나.
아니요.
아니야?
자, 이 모든 내용은 박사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놀토 입장은 아니고요.
맞아, 맞아. 뽐쓰기.
네.
영어 있습니까?
영어 없습니다.
어? 쇼콜라가 아니고 콜라군도 아니네?
초콜릿 아니네.
바로 다시 듣기 들어요.
아니 일단 일단 피오.
아, 피오 오픈. 자, 일 등 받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주름이 하고 좀 약간 못 들었던 처지는 게 막 이런 어, 처지는 게일 수도 있고.
세훈이가 썼잖아.
어, 문세윤 씨가 들었던.
나는 이거 첫 줄은 거의 나는 완벽하게 들었다 보는데.
어? 저게 열 글자네?
이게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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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한 자네.
열한 글자 있어야 됩니다.
을 아니야, 을?
어, 을. 피부 처짐을.
주름과 피부 처짐을 예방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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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래 누나 아까 처음에 코주름으로 들어간 거 보면 내 주름과 피부 처짐 예방해 뭐 이런 걸 수도 있어요.
내 주름과.
나도 그런 거 같아. 앞쪽에 주름 앞에 뭐가 있었어.
자, 문세윤은 처짐 을을 그냥 밀어넣고 그다음에 지금 키는 내를 넣었습니다, 앞에.
그럼 이제 할 필요도 없어 보이지만 할 필요도 없어 보이지만
조심해야 돼요.
할 필요도 없어서 아까
너는 이미 너무 훌륭해서 사실 할 필요도 없는데 너도 나이 들면 혹시 몰라라는 걸 귀엽게 직설적인 게 아니라
귀엽게.
주저리 주저리는 할 필요가 없는 말인데 하는 거야.
맞아. 그렇지, 그렇지.
자, 탱고의 마스마 오픈.
보통 그렇지.
어, 근데 마지막에 한 글자가 왜 비지?
아까 그랬잖아. 나이가 먹으면 혹시 또 몰라.
또, 또 몰라.
또 몰라.
또 몰라.
그럼 또가 또가 앞에 아니에요? 또 나이가 먹으면 혹시 몰라 이거 아닐까요?
네.
또 나이가 먹으면 혹시 몰라.
맞아, 은형이 은형이 누나 말이 맞는 게.
나는 혹시 몰라를 한꺼번에
그래, 그거 같아.
아, 이거는 중간에 뭐가 들어간 게 없었다.
그리고 저 혹시 몰라에 시몰라고 나중에 뭉친 거 씨불라에 씨불라고 라임이야. 뭉친 거 씨불라에 씨불라고 라임이야. 시몰라 시몰라.
야, 우리 찬혁.
오, 래퍼. 오, 엠씨 지치.
우리 찬혁 군이 이런 센스가 좀 있잖아요.
아주 좋아합니다.
지치 라임.
아, 씨불라와 혹시 몰라가 라임이다.
잠깐만. 그러면 우리.